저희 한양공고와 디지털 전자과를 소개합니다.
저희 한양공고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양공고에 대한 궁금증 모두 해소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학교를 둘러보러 가시죠.
우선 저희 학교는 교통이 매우 편리합니다. 바로 옆에 지하철역이 있기 때문이죠. 무려 세 개의 노선이 지나간답니다.
그리고 저희 학교는 축구부가 유명하여 거대한 운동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덤으로 농구장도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실습실입니다. 최신 설비와 통풍 시스템이 있어서 쾌적하게 실습을 하실 수 있어요. 어? 저기 학생이 자신만의 무언가를 만들고 있는 것 같군요.
어서 와요. 특성화고와 디지털 전자과가 뭐하는지 궁금하시죠? 제가 오늘 딱 필요한 부분만 짧게 골라왔으니까 간단한 거 해결될 수 있을 거예요. 일단 특성화고는요, 요약해 네 가지의 장점이 있어요. 중요하니까 잘 들어봐요. 자, 첫 번째, 일반교와는 다르게 자기가 원하는 기술을 익힐 수 있다. 두 번째, 특성화고는 특성화 전형이란 것이 있어 대학교와 공기업 및 공무원에서 특성화고끼리 겨룰 수 있어 비교적 가기가 쉽다. 중요합니다. 그러니 별표. 세 번째, 잘 들어봐요. 요즘 대학 가도 취직이 힘든 시기. 특성화고 공부만 열심히 하면 고등학교 졸업 후 취직도 바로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제일 중요해요. 만약 취직도 하고 대학도 가고 싶다. 바로 선취업 후진학이 있습니다. 취직한 후에 대학에 갈 수 있다는 거죠. 기억하세요. 선취업 후진학, 선취업 후진학, 선취업 후진학! 그리고 전자과 뭐냐면 드론, 인공지능, 로봇 등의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어 나갈 핵심 인재를 양성하고 차세대의 수요가 급증하는 의료전자기기, 각종 통신기기, 우리 생활 없어도 안 될 컴퓨터, 전자제품 등의 우리 생활 속 깊숙이 자리하고 있는 전자통신 분야, 차세대에 더 필수적이고 핵심적인 요소가 될 전자통신 분야를 교육하는 디지털 전자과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 삶에 없어서 안 될 컴퓨터 반도체를 배우고 미래 끝도 없이 쓸 기술들로 많은 직업을 가질 수 있다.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디지털 전자과에 오면 뭘 하고 싶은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어나세요. 아이고, 내용이 길었던 것 같군요. 죄송합니다.
저희 한양공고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한양공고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십시오.
조심히 가십시오.